애석인을 찾아가 소장석을 감상해보는 시간. 이번에는 한국수석회 경남지역회 강진순 회원님께서 운영하시는 강진수석 갤러리를 찾아왔는데요. 갤러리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 내부의 풍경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는데요. 벽면을 보니까 강진 갤러리라는 현판이 걸려 있고요. 그 아래에는 해석 작품들이 진열되어 있고, 여기 이 작품은 강석 작품인데요. 남한강에서 찾아낸 변화석 작품입니다. 벽면을 따라가면서 자연이 빚어낸 주옥 같은 작품들이 한 점 한 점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는데요. 모두가 예사롭지 않게 다가오는 멋스러운 작품들입니다. 강석도 진열되어 있고 해석도 진열되어 있고 전시의 기념품도 보이는군요. 여기는 청송 해바라기 꽃돌도 보이고 있고 수방과 좌대 연출되어 있는 작품들 모두가 자연이 빚어낸 소중한 예술 작품들입니다. 여기에는 일광산조의 변화석 작품도 보이네요. 갤러리 내부 왼쪽 방면에 진열되어 있는 작품들을 보고 계시는데요. 해석 작품들이 많이 보이고 있죠. 이곳에는 변화석 작품도 연출되어 있고요. 이 작품은 공 모양을 닮았네요. 그 뒤편으로 꽃돌, 색채석, 해석 작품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는 수반 위에 변화가 빚어낸 경석 작품들을 연출해 놓으셨는데요. 폭포석일까요? 이러한 변화석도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좌대석들을 연출해 놓았는데 경석, 색채석, 형상석 작품들이 멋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문양석도 보이고 있는데요. 모암이 좋고 수마가 잘 형성된 자연이 빚어낸 소중한 예술작품들입니다. 그림돌 작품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작품은 밝은 색상을 품고 있는 색채석 작품인데요. 멋지죠? 대작의 호피석 작품도 보이고 있고요. 이 부분에는 변화석 작품들인데요. 석부작도 해놓으셨네요. 풍랑꽃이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남한강 산지의 변화석 작품이 연출되어 있고 좌대석과 수반석, 색채석 작품도 보이고 있고요. 수반에 연출되어 있는 한 점 한 점의 변화석 작품들 깔끔하게 연출해 놓으셨네요. 이러한 작품들 소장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샘솟고 있는데요. 둥그란 원 문양도 보이고 있고 봉암에서 찾아낸 색채석 작품도 보이고 있습니다. 달마가 그려진 서각 작품도 보이고 있고 그 아래쪽에는 해석 작품들이 진열되어 있는데요. 월석도 보이고 바닷가의 풍경이 연상되는 그림들도 보이고 이와 같은 변화석도 연출되어 있습니다. 석실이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는데요.
예.
어떻게 그 수석을 가까이 하시게 된 그런 동기가 있었을까요?
예. 예. 저는 동기가 원래는 자연업을 했습니다. 자연업을 한 8, 9개 했습니다. 70년, 80년도부터 자연업을 하다가 올 처음은 낚시를 취미생활 했는데 물이 오염이 돼가지고 이제 낚시를 이제 버리고 수석을 하게 된 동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업을 하다 보니까 사람 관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조용한 취미를 앉아 갖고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강진순 사장님의 첫 탐석 작품 조강지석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탐석지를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성의 바다에서 주운 돌입니다.
아, 고성 바닷가에서 탐석하신 작품이네요.
예.
어떻게 감상하시면서 즐기고 계세요?
저는 저 돌을 수석을 저 고향의 큰 천주산 밑에가 우리 고향입니다. 제가 태어난 곳인데 고향 산을 생각함시로 제가 그 감상을 하고 항시 즐기고 있습니다. 예.
고향 지역이신 진동에서 찾아낸 산경의 모습이 연상되는 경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파도가 잔잔한 바다 위에 떠있는 섬의 풍경이 연상되는 경석 작품입니다. 왼쪽 부분을 보고 계시는데요. 안으로 움푹 패어 들어가면서 하단 부분에는 배들의 경을 갖추고 있고요. 오른쪽 부분에도 산자락이 움푹 패어 들어가면서 하단 부분을 보면은 선의 흐름이 완만한 배들의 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멀리서 바라보면은 오른쪽과 왼쪽에 패어 들어간 배들의 경 멋스럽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두 개의 배들의 경을 갖추고 있는 섬의 모습이 연상되는 경석 작품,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소장하고 싶어지시죠? 남한강 변화석 작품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작품 어떻게 감상을 하면 좋을까요?
저는 이 남한강 바위에 겨울에 흰 눈이 내려가지고 바위에 흘러내림시로 중간에 옹달샘도 생기고 또 계곡도 생기고 옆으로 터지가지고 참 수석이 재미가 있습니다.
예. 예.
보면은 그렇게 제가 감상을 하고 즐기는 돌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데는 한 30년 정도 됩니다.
30년 전에 남한강에서 찾아내신 보물인데요.
예. 예.
바위산에 눈이 내려서 또 눈이 녹으면서 아래쪽으로 흘러내리고 있고, 산자락에는 움푹 패어 들어가면서 옹달샘과 같은 그런 비경을 빚어내고 있고요. 옹달샘 오른쪽으로 내려오면은 계곡의 풍경을 엿볼 수가 있겠는데요. 고목 좌대 연출을 함으로써 이 작품의 멋스름이 한층 빛이 나고 있습니다. 약 30여 년 전에 남한강에서 탐석하신 변화석 작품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바위산의 모습이 떠오르고 계시죠?
중앙 하단 부분을 보면은 살포시 들고 나는 배들의 경을 갖추고 있고, 위로 올라가면서 이와 같은 패임의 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왼쪽의 능선에서 윗부분으로 올라가는 이 자리에 관통의 경이 보이고 있는데요. 정상으로 오르는 하늘다리도 걸쳐 있습니다. 산 정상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패임의 경과 함께 담수의 경도 빚어내고 있고, 눈이 내려앉은 설산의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좀 멀리 떨어진 거리에서 바라보면은 웅장한 바위 산경의 모습, 자연이 빚어낸 예술작품 앞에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멋스러운 경석작품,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변화가 빚어낸 경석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산의 모습을 축소시켜 놓은 듯한 멋진 경석작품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단 부분을 보시면은 이 부분에 살짝 패인 듯한 이 부분에도 배들이경을 갖추고 있고요. 전면 중심 부분에 안으로 움푹 패어들어가면서 신비스러운 변화의 모습을 빚어내고 있는데요. 가운데 우뚝 솟아있는 삼봉의 모습, 왼쪽 능선을 따라 내려가면서 이와 같은 변화의 모습을 빚어내고 있고, 이 부분에도 물이 고이는 담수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땅바닥에 내려앉은 앉음새도 안정감 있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다시 떨어진 거리에서 바라보면은 가운데 부분에는 삼봉이 솟아있고, 삼봉을 중심으로 좌우의 대칭 구도가 좋으면서 땅바닥에 내려앉은 앉음새가 안정감 있게 다가오는 산경을 빚어낸 경석작품.
보면 볼수록 감탄사가 절로 나오고 멋스러운 모습으로 가슴에 각인이 되고 있습니다. 남한강이 빚어낸 호수의 경 연상되는 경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하늘에서 내려다본 호수의 풍경입니다. 산 전체의 생김새는 둥그스름하게 생겼고요. 하늘 아래에 땅속으로 깊이 패어 들어가면서 물이 고이는 담수의 경을 빚어내고 있는데요. 위쪽에는 조금 낮은 물고임의 경을, 오른쪽 이 부분에는 더 깊이 패어 들어가면서 많은 양의 물이 고이는 담수경을 이 작품은 빚어내고 있습니다. 하늘 아래 평원에 두 개의 호수가 형제처럼 나란히 하고 있는 멋스러운 경석작품. 호수 주변에는 이와 같은 산자락들이 호수를 에워싸고 있는데요. 멀리서 바라보면은 더욱 멋스럽게 다가오는 호수의 풍경이 연상되는, 쌍호수의 풍경이 연상되는 경석 작품입니다. 바위산의 모습을 담고 있는 변화석 작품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전체적인 생김새를 보면은 둥그스름하면서도 마치 바위산과 같은 그런 비경을 빚어내고 있는데요. 돌의 겉부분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자연적으로 물 씻김이 잘 이루어져서 곱고 매끈매끈한 고운 피부를 지니고 있습니다. 느낌이 오시죠? 살짝살짝 패인 듯 하면서도 큰 느낌으로 다가오고 있는 변화석 작품인데요. 산의 정상 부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이와 같은 패임의 경을 이루고 있는데, 패임의 경을 이루고 있는 이 부분들을 살펴보면은 깊은 계곡을 빚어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치 살아 숨쉬는 듯한 그런 느낌마저 들고 있는데요. 돌이 품고 있는 색상도 은은한 연노랑 색상을 품고 있어서 더욱 정겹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점촌에서 찾아낸 보물 경석 작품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사이즈가 큰 대작의 작품이 있죠. 가로의 길이가 3뼘 가까이, 세로의 길이는 3뼘 반 정도 되는 대작의 크기를 지닌 작품인데 물식힘이 잘 이루어져서 매끈매끈한 그런 석피를 지니고 있고요. 돌 전체에 패임의 경을 이루고 있는 변화의 미가 신비스럽게 다가오는 작품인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변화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그 멋스러움을 여러분들과 함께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푹 움푹 깊게 패여 있는데요. 수마가 잘 형성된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른쪽 아랫부분 아래로 내려오면서 사선 모양의 계곡의 비경을 빚어내고 있는데요. 돌의 변화된 모습들이 영혼이 살아 숨쉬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찾아보기 어려운 멋스러운 변화석 작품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자연이 빚어낸 변화가 돋보이는 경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상단 윗부분에 땅속으로 깊이 들어간 패임의 경이 눈길을 확 붙잡아 당기고 있습니다. 얼마나 깊을까요? 움푹 패어 들어갔는데요. 많은 양의 물이 고일 것 같은, 마치 천상에 형성되어 있는 호수의 모습이 연상되는 작품인데요. 이 호수 속으로 달빛도 스며들고 별빛도 스며들고 날아가는 새들도 와서 목을 축이고.
지나가는 바람도 잠시 머물다 쉬어갔을 듯한 호수의 경이 연상되는 변화가 빚어낸 경석작품. 전면은 어떤 모습이냐고요? 전면의 모습은 이와 같은 절벽의 경을 빚어내고 있는데요. 참 멋스럽게 다가오는 경석 작품입니다. 지금까지 강진수석 갤러리에 진열되어 있는 주옥 같은 작품들을 감상해 보셨는데요. 이번에 감상하지 못한 작품들은 2부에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